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어깨 건강을 책임지는 연세훈정형외과 성창훈 원장입니다. 오십견이란 중장년층이 겪는 대표적인 어깨 통증 원인 중 하나입니다. 오십견은 비수술적 치료로 증상 호전이 가능하지만 요양급여 총액 비율을 보면 전체 중 약 15% 이상의 입원 치료 비용이 확인되며 평균 입원 기간은 약 6일로 1,000억 원의 비용을 사용합니다. 오십견은 1차성의 원인과 2차성의 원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차성은 특발성 오십견으로 특별한 원인 없이 발생하는 오십견이며, 2차성은 회전근개 파열을 비롯한 동반 질환이 많아 다양성을 고려한 세부 진단을 합니다. 세부 진단 후 초기, 중기, 말기로 병기가 구분되어 유착된 관절낭 상태에 맞는 선별 치료가 경제적 치료 비용 절감의 핵심입니다. 영상의학검사, 통증 양상, 어깨 가동 범위 3단계에 걸친 세부적 진단을 통해 초기, 중기, 말기로 병기를 구분합니다. 이때 초기, 중기의 치료 방법은 약물을 활용한 염증 치료와 단순 물리치료가 아닌 어깨 의사 지도로 체계적인 고정 기능 도구 3단계 집중 재활 프로그램을 통해 회복을 진행합니다. 말기에는 관절 내 염증을 제거하고 유착된 관절막을 열어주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이를 내버려 둘 경우 완치도 쉽지 않지만 다양한 합병증 동반으로 빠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환자 관점에서 수술이 부담스러울 수 있으나 어깨 전문 의사라면 관절 내시경을 통해 수술하기 때문에 당일 수술 퇴원이 가능할 정도로 부담이 적고 회복이 빠릅니다. 빠른 오십견 통증 완화와 경제적 부담 감소를 바란다면 세분된 진단과 그에 맞는 선별 치료 여부를 가장 중요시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연세훈정형외과 성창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